오늘 일정은 바르셀로나의 옛 정취가 묻어있는 고딕지구와 보른지구를 둘러볼 예정이다. 우리는 아침 일찍 지하철을 타고 람블라 거리로 이동하였다. 이 거리의 카페에서 비를 보면서 모닝커피를 마셨다. 이 거리는 카탈루냐 광장에서 콜럼버스 동상이 있는 해안까지 이어진 보행자 전용 도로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다. 비가 그친 후 파블로 피카소의 미술관을 보기 위해 고딕 지구 내의 중세 분위기가 짙게 풍기는 몽카다 거리로 향한다. 고딕 지구는 구시가지의 중앙에 위치하며 십삼 세기에서 십오 세기 건축물과 카탈루냐 자치정부, 시, 청사 등이 자리하고 있다. 고딕 지구 옆에 위치한 보른 지구는 골목골목마다 브랜드숍과 예술가들이 운영하는 아름다운 상점들이 있어 볼거리가 많다. 피카소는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미술가 중 한 분으로 꼽히며 현대 미술의 거장으로 인정받고 있다. 그는 천팔백팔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스페인의 말라가에서 태어났다. 미술교사인 아버지를 따라 천팔백구십오 년 십삼 세에 바르셀로나로 이사해 이곳에서 교육을 받았다. 그의 아버지는 그를 예술학교에 보내어 그의 예술적 능력을 키우는 데 기여했다. 피카소는 바르셀로나의 모더니스트 문화에 녹아들어 예술적 스타일을 다듬는 데 영향을 받았다. 모더니즘 문화는 그의 작품에 독특하고 새로운 양식을 가져오는 데 기여했다. 스페인 내전의 참상을 현실적으로 그려낸 게르니카, 아비뇽의 처녀들 등 수많은 작품을 남겼다. 또한 조각, 도자기, 드로잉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그의 무궁무진한 예술적 창조와 혁신적인 스타일은 현대 예술에 큰 영향을 미쳤다. 피카소 미술관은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인기 있는 미술관으로 연중 관람객이 끊이지 않는다. 미술관은 미술관 건물 자체도 볼만한데 십사 세기에 건축된 고딕 양식의 귀족 저택 여러 채를 개조한 미술관으로 세 개의 건물로 구성되어 있다. 미술관은 천구백육십삼 년 그의 오랜 친구 하이메 샤바르테스가 기증한 피카소의 작품을 전시하면서 개관했다. 천구백육십팔 년 샤바르테스가 죽으면서 기증한 작품과 피카소가 소장한 초기 작품을 기증하면서 미술관이 확장되었다. 일 층에서는 카페와 레스토랑, 그리고 피카소 관련 상품을 파는 아트숍과 목판화, 석판화, 데생 작품을 만나볼 수 있다. 이 층에는 유명 작품들이, 삼 층에는 피카소의 유년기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다. 기획 전시실에서는 연중 색다른 기획전이 열리기도 한다. 이곳 미술관은 피카소의 소년기, 청년기, 말년에 그렸던 스케치와 습작, 판화, 도자기 등이 가장 많이 전시되어 볼거리가 풍성할 뿐 아니라 천재화가 피카소의 작품 변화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다. 천구백이십 년대 중반부터는 신고전주의의 영감을 받아 작품을 제작했다.
또한 조각 분야에서도 뛰어난 작품을 만들어내었는데 피카소의 조각 양식은 매우 혁신적이었고 그의 예술적 업적을 한층 높였다. 피카소는 노년에도 활발하게 예술 활동을 이어갔다. 그의 작품은 더욱 무거워지고 추상화된 양식을 보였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삼 년 사월 팔 일 프랑스에서 구십일 세로 세상을 떠났다. 그의 예술은 현대 미술에 큰 영향을 끼치고 그의 창의성과 혁신적인 접근은 오늘날까지 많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엘스 쿼트레 캐츠는 네 마리의 고양이라는 뜻으로 천구백팔십육 년 문을 연 아르누보 스타일의 카페로 모더니즘 운동의 중심지였다. 피카소의 단골집으로 십구 세 때 첫 개인전이 열린 장소이고 피카소의 그림들을 볼 수 있다. 바로셀로나 대성당은 천이백구십팔 년 성당 건축 양식은 이 지방 특유의 카탈루냐 고딕 양식이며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보이게 만든 특이한 구조이다. 기독교로 개종해 십삼 세에 혹독한 고문으로 순교한 바로셀로나의 수호 성녀인 산타 에우랄리아 성녀가 잠들어 있는 곳으로 내부 조각과 장식이 잘 보존되어 있다. 대성당 앞에서 사람들이 모여 카탈루냐의 민속춤인 사르다나를 추거나 각종 공연으로 이색적인 볼거리를 선사한다.